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 닛시입니다. 자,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여호와 닛시. 시작. 여호와 닛시. 다 같이 다시 한번 여호와 닛시. 그렇죠. 자, 우리 연우하고 신원이는 신호는 한 몸이에요? 자, 목사님이 퀴즈 하나를 내고 여러분이 맞히면은 설교를 짧게 하고 틀리면 길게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틀려서 설교가 굉장히 길었죠? 네, 그래요? 어, 자, 누가 대표로 한 사람 나 축구에 대한 문제를 좀 낼게요. 축구. 어, 신우. 축구라는 얘기에 눈이 번쩍 터지면서 아주 고개를 바짝 들어. 신우 앞으로 나오세요. 대표로 문제 맞히는 거야. 나와 앞으로. 신우. 축구 좋아하죠? 일로 오세요. 축구 문제 낼 테니까 축구 문제 자신 있죠? 몰라? 아이, 너무 쉬운 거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너는 이강인, 이강인이잖아. 어? 자, 축구 문제. 목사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요. 그리고 문제 낼 테니까 자, 팔, 구, 십, 팔, 구, 십 계속 세 번 외치는 거야. 시작.
네? 팔,
팔, 구, 십. 시작.
팔, 구십, 팔, 구십, 팔, 구십.
자, 축구는 몇 명이 뜁니까?
열한 명.
예, 땡. 축구 몇 명이 뛰어요? 스물두 명. 그렇죠. 자, 그러면 다음 주에는 또 다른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의 문제를 낼 테니까, 자, 약속대로 신호가 틀려서 오늘은 설교가 좀 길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 여러분이 잘 들으시고, 그러나 여러분이 잘 듣, 듣고 목사님 질문하는 것도 잘 대답하면 또 설교 짧게 할 수 있어요. 자, 하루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연우야, 지, 지우야, 잘 들어. 어, 그래. 잘 못 들으면 앞에 나오게 할 거야. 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하나님께서 이끌어내셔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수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광야를 지나서 막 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만히 보니까 애굽에서 나올 때 뭐를 가지고 나왔냐면 금과 은과 폐물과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가만히 보니까 금은보화를 너무 많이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들을 공격해서 싸워서 저들을 다 죽이면 우리가 그것을 다 차지할 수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기 때문에 전쟁을 잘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군인이 있어요? 없어요? 군인이 있어야 전쟁을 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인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말렉이라고 하는 옆에 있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누가 들어왔다고? 저, 누가 쳐들어왔다고요?
세인아 누구? 아말렉. 아이, 그건 뭐 목사님 저한테. <laughs> 아말렉이 들어왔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이 쳐들어온 것을 굉장히 두려워했어요. 왜? 전쟁에 나가서 싸울 군인이 없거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말렉을 물리치고 싸우고 가서 결국에 가서 이겨야 되는데 모세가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하나님, 지금 아말렉이 쳐들어왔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군사도 없고요, 군대도 없고요, 무기도 없고 총도 없고 칼도 없고 뭐 말도 없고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기를, 모세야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싸움이 시작이 되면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알려줄게. 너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저 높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있어라. 그러면 전쟁에서 이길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전쟁은 사람들에 속한 것이 아니라 내가 친히 싸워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다음날 아침이 되고 새벽 일찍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갔어요. 산으로 올라가서 누구를 데려갔냐면 아론과 훌이라고 하는 모세를 잘 따르는 옆에서 돕는 청년들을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자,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전쟁을 하는데 이겨요, 져요? 지지 않잖아요. 지잖아요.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냥 속수무책으로 막 당하고 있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손을 어떻게 해요? 양손을 높이 들었어요. 손을 드니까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는 거예요. 아말렉이 막 져요. 막 쫓아가서 아말렉을 때리고 막 싸우고 막 쫓아가고. 그런데 한참 들고 있으니까 팔이 어떻게 돼요? 점점 힘들어서 아, 목사님이 어, 학교 다닐 때 장난을 쳐가지고 선생님이 김경호 나와 나가서 의자 들고 손 들고 있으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의자 들고 손을 들고 있는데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점점점 내려와. 그러면 선생님이 허허 허이 그러면 또 손이 좀 올라가고, 한참 들고 있으면 손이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모세도 할 수 없이 손을 그냥 이, 들고 있으면 이기긴 하는데 점점 점점 내려오면 점점 아말렉이 이겨나가는 거예요. 점점 아말렉이 이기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뒤로 물러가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옆에 있던 아론과 훌이 지혜를 하나 생각했어요. 손만 들면 되니까 앉는 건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에?
돌을 큰 거를 갖다 놓고 모세를 앉게 했어요. 앉게 하고 손을 들게 하니까 조금 난 것 같아요. 근데 옆에서 또 하나님이 얘기할 때 모세 너 혼자 손 들어라라고 하는 말씀 하지 않으셨거든요. 손만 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맞죠? 아까 성경 말씀 읽었죠? 네. 그러니까 옆에서 하나는 아론이 또 옆, 이쪽에서는 훌이 같이 모세의 손을 잡아줬어요. 자, 옆에 친구 한번 손을 한번 잡아봅시다. 여러분 한번 손 흔들려 보시고 옆에 사람 손 잡아보세요. 높이 들어보세요. 네, 그렇게 해서 옆에 사람이 도와주면 아주 한참 오랫동안 손이 안 내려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전쟁에서 결국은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이긴, 이겼습니다. 할렐루야. 네, 전쟁이 이겼다 그러면 박수 한번 치면 좋아요. 자, 모세가 손을 들었다는 이야기는 뭘까요? 모세가 손을 들었다는 얘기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얘기예요. 알았어요? 네. 손을 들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손을 들고 기도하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셔서 이기게 하신 것이에요. 또 옆에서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도운 거예요. 기도하는 모세를 도운 것이에요. 신앙생활하는 것을 도운 거예요. 모세가 어렵고 힘들 때 같이 손을 잡아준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또 우리가 집에 있을 때든지 학교에 있을 때든지 우리는 늘 도와주는 친구가 돼야 돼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친구를 도와주고 어려운 그 힘들 그런 그 괴로운 친구들이 있으면 같이 도와주고, 뭐 여기는 없지만 한국에는 가끔씩 보면 왕따 시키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애들 그렇게 못하게 하고 그런 애들도 같이 위로해주고 신앙생활 할 때도 그렇게 하는 것이고, 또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나가면 모세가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전쟁할 때 이기고 승리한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들 전쟁과 같은 일들이 우리 앞에 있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그 전쟁에서 이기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알겠죠? 문제, 퀴즈. 퀴즈를 잘 맞히면 목사님이 그것을 다 기억을 하고 있어요. 기억을 하고 있다가 나중에 여러분에게 선물을 주겠습니다. 알았죠? 자, 오늘 이스라엘이 전쟁을 했는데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나라가 어디죠? 오, 야,
아말렉.
아말렉. 오, 이럴 땐 박수 좀 쳐요. 아, 박수 못 치는 이유가 있긴 해요. 여러분이 아말렉을 모르니까. 아말렉이라고 그래도 맞았는지 틀렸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자, 하나 더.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 위에 가서 손을 높이 들었어요. 그렇죠? 손을 든 것은 뭐라고 그랬죠? 어, 신호.
하나님, 하나님한테 기도했던
기도하는 것. 그렇죠. 손을 들었다는 건 기도했다는 거죠. 어이, 남매 아니랄까 봐 그냥 남매가 잘 맞추네요. <laughs> 자, 여러분들도 기도하고 또 친구들도 잘 돕고 그렇게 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그 전쟁에서 이기고 승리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어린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들을 바라보면 늘 돕고 함께 손을 잡아주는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제